2023년 8월 3일 이정훈입니다. 저는 그동안 이재명 절대 지지층인 개딸들이 상당히 궁금했어요. 어떤 사람들일까? 그거보다도 그들의 멘탈이 어떤 상황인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좌파들의 의식구조가 상당히 궁금했는데 그 단초를 알 수 있는 게 나왔습니다. 네, 요즘 뉴스의 한가운데 있는 노인 폄하 발언을 한 김은경 민주당 혁신위원장입니다. 이미 도화 보도가 많이 나왔죠. 그가 <clears throat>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분들이 어쩌고저쩌고 한 거, 뭐 좋습니다. 어차피 나이는 들어가는 거고 오래 사신 분들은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게 맞죠. 또 젊은이들 앞에서 그런 비법을 쓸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거기에서 그쳤으면은 또 그만일 텐데 참 이 말이 저는 가슴을 탁 쳐요. 이분이 문재인 정부 시절인 2020년 금감원 사상 최초의 여성 부원장이 됐죠. 소비자 보호처장에 임명됐습니다. 그래서 임기를 다 채우고 올해 3월 2020년부터 23년까지 다 채우고 퇴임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했죠. 노인 비하 발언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혁신위원장을 맡은 이유를 설명하는 대목입니다. 분노가 치밀어서 윤석열 밑에서 통치받는 게 창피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 때 금감원 부원장으로 임명받았는데 윤석열 밑에서 임기를 마치는 게 엄청 치욕스러웠다. 참, 윤석열 치욕스럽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네, 그건 저는 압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치욕스러웠으면 왜 임기를 채웠을까? 이 치욕을 무마하기 위해서 임기를 치우는 게 해법이다라고 봤다는 뜻이죠. 잘리는 게 치욕스러웠다는 거겠지. 그러면 이제 도화 보도가 나왔는데 그 자리는 연봉 3억이고 제네시스 관용차에다가 운전기사도 나오고, 네. 그리고 퇴임하게 되면 3년 동안의 퇴직금도 나오죠. 근데 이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자 금감원장이 두 번이나 바뀌었고 다른 부원장들도 모두 사표를 쓰고 나왔는데 이 사람만 임기를 채웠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임기를 마치는 것이 주어진 임무이자 소명이라고 그때는 고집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는 <laughs> 윤석열 밑에서 임기를 마치는 게 엄청 치욕스러웠다라고 하면, 자, 여기서 이제 이중성이 발견되죠. 주어진 임무를 마치는 것이 소명이다. 임기를 마치는 소명. 소명이면 다 했으면 되는 거지. 윤석열 밑에서 임기를 마치는 게 치욕스러웠다. 이건 뭐죠? 그럼 뭐예요? 세상을 살아보면은 <clears throat> 이 두 가지 문제에 부닥치잖아요. 내가 이걸 얻기 위해서 다른 걸 손해보게 되죠. 예를 들면은 이제 뭐를 하다 보니까 다른 걸 못해. 동시에 두 개 하는 건 어렵잖아요. 시차가 있으면 모를까. 그래서 이쪽 거를 내가 포기하고 갔으면은 그로부터 받는 모욕이 있다고 하면 그거 감수해야 되는데 그것도 싫고 또 저걸 내가 끝까지 갖고 싶었던 거는 가져야 된다. 그거는 꼭 가져. 그건 내 권리고. 네. 이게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은데 감내를 해야죠. 놀 거 다 놀고 공부 잘하겠다는 거랑 비슷한 건데, 저는 이런 심리가 개딸들의 심리가 아닌가 싶어요. 뭐냐? 자, 민주시민으로서 주어진 갖고 있는 권리는 다 누리고 싶고, 네. 그럼 그걸 누림으로 인해서, 근데 권리가 항상 권리는 자기 권리지만은 정치적인 어떤 결정이 내려질 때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나? 거기에 대해서는 그냥 싫은 게 아니라 굉장히 싫은 거죠. 그리고 이 자기한테 주어진 권리, 예, 누릴 수 있는 권리는 있죠. 예, 임기를 채운다든지 그거를 절대적으로 봐갖고 그 입장에서 모든 걸 부정해버려. 윤석열 치하가 치욕스러웠다. 이런 사람들 눈에는 우리의 진짜적인 이북이 안 보이죠. 공산주의가 안 보이죠. 공산주의 애들이 우리를 흔들기 위해서 자꾸 선동을 합니다. 아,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모순이야, 모순이야, 모순이야. 그러다 보면은 여기 모순을 지목한 사람들이 얘네 논리를 차용해버려갖고 공산주의에 살지도 않으면서 공산주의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가서 문제가 되면 공산주의 주장하고 있어서 문제가 되면 내가 언제 공산주의자냐? 나는 건전한 민주시민이다 하는데 이게 걸려드는 거예요. 김은경 씨처럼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 나이도 든 사람이 요때 가서는 요런 얘기하고 저때 가서는 저때 저런 얘기하고 젊은 애들 앞에서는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또 자기가 임기 채우고 돈 받아야 되는 건 그거대로 가서는 그거는 해야 된다고 우기고, 그리고 다 채우고 나서는 윤석열 치하가 치욕스러웠다 그러고, 그러면 이번에는 <clears throat> 노인들 평화 발언했습니다. 살짝 사과 발언했어요. 또 나중에 돌아가서는 아, 참 내가 마지못해 했지만 치욕스러웠다 그럴 겁니다. 요런 얘기를 했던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UCX라는 사람입니다. 그 친구가 옛날 서울대학교 있을 때 프락치 사건에 뭐 연루된 적이 있죠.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프락치 사건으로 몰렸던 사람들이 뭐 불이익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 이 UC 아무개라는 사람이 이걸 과장해서 떠드니까 그 프락치로 몰렸던 분들이 이거다 하고 탁 터트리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UCX라는 사람이 그걸 공개적으로 사과를 합니다. 그 다음은 제가 전해드는 이야기인데, 그때 우리 기자가 같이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UCX라는 사람도 엘리베이터를 탔죠. 사과를 하고 눈물을 흘리고 타더니만 아이씨, 어쩌고저쩌고 욕을 하면서 뭐 욕을 하더랍니다. 네. 치욕스러웠던 거죠. 자기가 누리는 권리는 프락치란 사건을 터뜨려서 명성을 얻는 거, 그거였는데 그게 과도하게 나가서 프락치로 몰렸던 분들이 진실이 이거요 하고 나오니까 어마뜨거라 하고 사과는 하는데 그게 치욕스러운 거죠. 끝까지 자기 권리 붙잡고 싶은 거죠. 그때 그 기자가 충격을 받아서 야, 이 친구는 이렇구나. 근데 그 UCX라는 사람을 수사했던 사람은 <laughs> 똑똑하지, UC. 근데 딱 한번 겁주니까 아, 자기 내부 비리를 주르르 조직도를 쫙 그리더만. 그래놓고 나중에 풀려나와서는 뭐 고문을 받았다 그러는데 고문은 무슨 거든 뭐 꽝 하니까 바로 불더만. 이런 사람들 특징들. 자기 유리한 대로 해석을 하고, 그리고 자기만 옳다는 체제하에서 임시 살기 위해서 거짓말로 사과를 해놓고 또 딴소리하고 이런 거죠. 이익은 챙겨야 돼. 그건 권리고. 저는 이게 지금 개딸들의 심리라고 봅니다. 대한민국이 보장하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마음껏 떠들고 그게 권리이고 내가 누굴 좋아하든 말든 넌 하지 마. 그러면서 이 문제점이 있다고 하는 논리는 다 동원하는데 그게 결국 모순에 걸리면은 그때는 뭐, 그래서 비난이 들어가면은 또 이리저리 빠져나오고 계속 자기, 저는 이런 사람들은요 굉장히 이렇게 객관적이지 못하고 자기 좋은 대로 따라가는, 뭐랄까 궁지에 물린 사람들로 보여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권력을 쥐면 매우 위험합니다. 처음에 이런 사람들이 사건 생겼을 때는 선명하게 비판을 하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능력은 뛰어나지가 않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소득 주도 성장이니 소주성 이런 거, 네, 기존 정책 갖고 이 중산층 이하 사람들이 잘 살면서 경제가 돌아가는 방법 쉽지 않죠. 어렵죠. 그래서 소득주도 성장을 던지는데 그러면 그거는 문제가 없느냐? 있죠. 근데 그것만 밀어붙이는 거예요. 자, 원자력 발전하게 되면 약간의 부담이 있습니다. 그거에 주목하면 원자력 못하죠. 원자력 없애고 다른 걸로 해보면 되냐 이거예요. 이 사회에서, 사회는 계속 발전합니다. 근데 발전이 쉽게 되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이 오랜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된 제도가 있어요. 그게 가장 좋은 제도가 법제도겠죠. 근데 그게 대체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이걸 깨고 새로운 발전을 하려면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고 누구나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하는 게 아닙니다. 전쟁에서 기존의 전쟁법을 전쟁수를과 다르게 해서 이기려면요, 누구나 하는 게 아닙니다. 이순신 장군, 이순신 제독이 그 승리를 할 때는 이미 조선은 패전하는 국가였잖아요. 그 싸우러 나오라 할 때 어느 병사들이 싸우러 나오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합니까? 혹독하게 훈련시키죠. 도망가고 싶죠. 그래서 난중일기에 보면 27번인가 23번 목을 베면서 처단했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순신도 무서워서 훈련을 받는 거고, 이순신 훈련이 작전이 뭐예요? 적이 오면은 쫙 크게 포위하는 학익진이잖아요. 학익진은 한 겹으로 상대를 둘러싸는 겁니다. 그리고 꽝 하면 동시에 쳐들어가서 상대를 때리는 거죠. 그때 어느 누구 하나라도 겁이 나서 나 못 들어가 뒤로 배가 빠지면 그쪽으로 상대방이 터져 나오면서 한 겹의 포위망은 뻥 뚫리고 오히려 아군이 전멸하는 거죠. 그래서 영화 명량에서 보게 되면 이순신이 너 안 나올래? 빨리 나와! 막 소리 지르고 막 독려를 하는 게 독재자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게 독재를 해서 승리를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학익진이라는 전법이 보편화되면서 그걸 쓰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게 이순신이 아닌 원균이 쓰게 되면 조선수군이 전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간신히 간신히 발전을 하는 건데 그게 도로 허물어지고 하는 게 그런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시스템이 대체로 맞아요. 그 시스템만 소화하기도 바쁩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 사람들은 거기에 불만을 가졌어. 왜? 능력이 딸려서 그걸 끌고 나갈 지도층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반대 논리만 흡수하다 보니까 북한 논리까지 갖고서 떠들게 됐고. 그래서 처음엔 그게 선명하니까 주목을 끌었죠. 근데 하다 보니까 모순에 걸려요. 그 지금 무너져 가고 있는 겁니다. 상당히 빨리 무너졌어야 되는데 오래 끌었어요. 윤석열 정부가 1년 허비한 게 저는 아까워요. 그런데 그 윤석열 1년 정부가 힘이 없을 때 자기들이 임지 채우고 있는 것이 치욕스러웠다. 선택적 인지를 하는 사람. 저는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대한민국은 건전해지지 않는다고 봅니다. 이런 사람들을 위한 민주주의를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 좌파라고도 안 해요. 민주시민이라 그래. 그리고 민주시민도 이 보편성이 있어야 되지, 보편성이 없이 자기만 하게 되면 그건 이기주의자지. 내가 내 권리를 하기 위해서 내가 의무를, 예를 들면은 옛날에는 군대를 갔다 온다든지 세금을 내고 뭐 하는데 그런 건 안 하고 요구하게 되면 그건 아닌 거죠. 자, 개딸들의 모순이 김은경을 통해서 드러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간해야 할 사람들은 바로 저런 사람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문재인, 이재명, 그리고 등등 민주당에 숨어있는 그 자들입니다. 김은경을 통해서 개딸을 분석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